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홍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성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은 역사를 좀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이죠. 그래서 어, 어, 어떤 지역에 대한 그런 음, 특정적인 그런 어, 거에 대한 소개도 있었고, 우리가 뭐 음악을 소개할 때도 있었고 음식을 소개할 때도 있었는데, 어, 여러 그 역사에서 그 대부분을 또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사죠.
그렇죠. 음.
이런 전사 중에서 어떤 그 계기가 되거나 그 전역에서의 어떤 승리나 패배의 결정적인 음, 사건이 되는 그런 것들이 좀 왕왕 우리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를 오늘 정 작가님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오늘 소개해드릴 건 사실 전쟁이라기보다는 그냥 사건으로 많이 표현되는 이 통킹만 사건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네, 통킹만이 어디냐면 이제 베트남 북부의 이제 그 만이고요. 여기에서 어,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이일쯤에 이제 그 미국의 구축함, 미국의 함대를 그 북베트남 해군의 어뢰정들이 공격을 했던 예, 요 일련의 사건들을 통킹만 사건이라고 부르고요. 사실 전투 규모는 굉장히 작습니다. 사상자 수도 별로 안 나왔고요. 그다음에 뭐 어뢰정 몇 대가 미 해군에다가 어뢰를 쏘, 쏘고 격파당한 게 전부였는데, 문제는 이걸 계기로 이제 미국이 이제 베트남 전역에 베트남에 본격적으로 개입을 했던 사건. 그러니까 팔월 이일, 삼일쯤에 이제 전, 이 사건이 벌어지고 팔월 육일, 칠일 사이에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 결의안이 통과되면서 만장일치로 미국이 전면적으로
어.
음,
베트남에 개입을 합니다. 네.
이 베트남 해군이라고 하면 그때 당시에 규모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었을 텐데.
네. 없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삼십팔 도선으로 경계로 이렇게 남북으로 분단된 것처럼 베트남도 십칠 도선을 경계로 북베트남과 남베트남, 그러니까 이제 얘기가 좀 길어지지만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프랑스군이 박살난 이후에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정권이 우리나라처럼 생겨나요. 남쪽은 프랑스와 미국이 후원하는 소위 얘기하는 이제 우리가 자유월남이라고 불렀던 예, 베트남 민주국이 생겨나고, 북쪽은 이제 중국의 지원을 받은 그 유명한 이제 베트남 공화국이 예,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베트남, 북베트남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각자 이제 군사력을 통해서 원래는 요게 분열되고 나서 오 년 정도 있다가 이제 통합적인 선거를 치러서 국가를 통합하려고 했지만 사실 그때도 오 년 후에 선거가 치러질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고요.
그렇죠.
남북은 이제 그 결국 교차가 됐고, 이 시기에 이제 미국이 이제 그 북베트남군을 상대로 작전을 벌이는데, 북베트남 해군이라고 해봤자 예, 그냥 그 소련과 중국이 건네준 어뢰정 몇 척이 전부였고요. 그건 남베트남 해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북베트남이 그냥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해요.
베트남 해군인 줄 알았다, 남베트남 해군인 줄 알았다였는데 여기 들어갔던 구축함이 삼, 사천 톤급이기 때문에 예, 말도 안 되는 거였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또 이제 기밀 해제된 자료를 보게 되면 이 시기에 이제 남베트남군 특수부대가 사보타지 공작을 하고 있었나 봐요. 이 근처에서. 그리고 이제 미군이 아마 이걸 지원하는 작전 중에 일환이 아니었을까라고 이제 베-, 북베트남이 생각을 해서 약간 이제 선제적인 공격을 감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이때 되면 어쨌든 미국이 이제 전면적으로 개입할 준비를, 준비나 상황이 됐었어요. 왜냐하면 미국도 우리 예상이랑 다르게 처음부터 막 베트남을 밀고 들어갔던 게 아니라 베트남 보면은 가끔 베트남 사람들이 이렇게 좀 고집이 센 부분이나 자부심을 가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역사적으로는 그럴만해요. 왜냐하면 중국도 물리쳤고 그 다음에 일본의 식민지였을 때도 저항운동을 했고 그 다음에 프랑스도 이겼고 나중에 미국이랑도 오랫동안 싸워서 지냈잖아요.
음.
특히 이제 프랑스가 개입을 할 때는 사실 미국은 프랑스의 개입을 마땅찮게 여겼어요. 그래서 디엔비엔프가 거의 함락될 때는 미국이 미국한테 아예 직접 개입해서 도와달라고 했지만 미국이 이제 주저했던 상황까지 왔었는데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한 도미노 이론이라고 부르잖아요.
음.
예, 북베트남에서 남베트남을 잡아삼키면 인도차이나 반도 전체가 퍼진다고 해서 이게 뭐 이, 미국의 망상이라는 식으로 얘기했지만 사실 틀린 얘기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라오스랑 캄보디아가 공산화가 돼버렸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태국도 이제 위험해질 뻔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이 자유주의 국가의 뭐 큰형, 맏형 이런, 이런 걸 자처했던 예, 미국으로서는 개입을 안 할 수가 없었죠. 그 직접적인 개입, 그래서 처음에는 고문단을 소수 보내서 이렇게 어떻게 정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 베트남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게 된 상황이라서 결국은 이제 자신들이 이제 전면적으로 개입을 할 계기가 된 거죠. 네.
뭐 베트남 전쟁의 결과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는 건데 과연 이런 통킹만 사건을 심지어 뭐 이 차 사건 같은 경우는 왜곡까지 해서 참전을 결심하게 된 미국으로서는 좀 더 신중했어야 되지 않냐는 역사를 통한 어떤 반론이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제가 볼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이 통킹만 사건을 통해서도 그렇고 미국의 참전이 전략적으로 굉장히 깊게 사고하고 들어왔던 걸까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이건 이제 역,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건이 지나고 이천이십 년까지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시의 상황을 분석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음.
음.
역사란 건 승자의 원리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는데 이 당시의 사건이 원래 그 냉전 시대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한국전으로 인한 자유주의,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대결의 연장선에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미국이 입장에서는 러시아와 중공이 사실 두렵고 그런 공산주의의 그 확대를 막는다는 의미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당연하다고 봐요.
음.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의 역사에 비교해서 여태까지 우리가 이제 한국이 이천이십 년까지 왔을 때 이 상황을 보면 이영희 교수나 이런 사람들이 말한 논리대로 미 제국주의에 의한 침략 이런 식으로만 정의를 자꾸 내리려고 하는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만약에 대한민국도 미국의 힘이 없었다면 과연 이 자유주의와 공산주의의 대결이 현재까지 이어지면서 한쪽은 발전하고 한쪽은 계속 적화통일이나 무력통일 같은 그런 기도를 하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하고 똑같다고 봅니다.
음. 어떻게 보세요? 그 뭐 주제를 직접 이제 다뤄보셨으니까.
음, 미국이 너무 몸을 사렸어요. 저도 얘기하는데 동의하거든요. 첫 번째 미국의 실수는 뭐냐면 중국이 공산화되는 걸 놔뒀어요.
북진은
음.
예, 사십팔 년, 사십오 년 이제 일본이 패배한 이후에 중국이 사실 국민당 정권과 공산당 정권이 나눠져 있었을 때 내전이 바로 벌어지리라는 거는 세 살짜리 애도 알고 있었고요. 예, 이때 사실 가장 좋았던 거는 중국이 이 시기에 한 여러 나라로 쪼개졌으면 모두가 행복했을 텐데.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안 되고, 네, 그렇게 안 되고 가장 좋은 건 그 남북조 나눠진 것처럼 어느 시점에서 나눠지고 그걸 할 수 있었던 건 미국이었어요.
역사는
그래서 실제로 해병대를 산동 반도에 파견하기도 했었고 간단했어요. 저 좀 이게 그냥 말씀드릴게요. 그냥 핵무기를 사용한다든지 전면적으로 개입한다고만 신호를 보냈어도 공산당이 이렇게 물, 쉽게 밀고 내려오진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어 하다가 하는 바람에 그냥 중국 전체 공산화 됐고, 그러면서 북베트남 국경이 중국이랑 닿으면서 사실 베트콩이나 북베트남군이 아무리 용감하다 그래도 총 없이나 총 없이는 싸울 수가 없는데 그 총 다 중국이 공급해줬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 북쪽이 만약에 남쪽이 그 국민당 정권을 차지했다면 뭐 호치민이 아니라 호치민 할아버지가 와도, 예, 중국 북베트남이 그렇게 오랫동안 이제 내전을 벌여서 승리를 했던 건 불가능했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저는 첫 번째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미국이 이걸 그냥 베트남의 내전을 평정한다고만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약간 너무 지나치게 도덕적으로 나갔던 거죠. 전쟁은 근데 도덕적이 될 수가 없어요. 전쟁에서 유일한 규칙은 이긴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력을 다 쏟아서 그때 육십 년대면 미국의 군사력이 전, 진짜 최정점에 달할 때였거든요. 이때 해병대 보내서 한 사이, 저기 그 북베트남 지역을 공격하고, 그다음에 중국이나 소련이 개입할 거면 우리랑 핵전쟁 한번 해볼래라는 식으로 세게 베팅을 걸었어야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그냥 우리는 베트남을 베트남 남베트남을 안정화시킨다라는 해서 손발을 다 묶어버려갖고 이때 팬텀의 기관총이 없던 시기였는데 내려진 명령이 뭐였냐면 적기를 확인하고 쏴라였어요. 미사일 자체가 좋은 성능이 아니긴 했지만 자, 오버하면 안 되니까 야 적기를 확인하고 쏴라. 그 다음에 북폭을 하는데 이게 소련을 자극시키면 안 되니까 대공 미사일 지진, 기지는 왜냐면 소련인 기술자들이 근무할지 모르니까 여기는 건드리지 마라. 저는 그래서 월남전을 대표적으로 정치가 망친 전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쟁은 나쁜 거예요. 말할 수 없이 나쁜 거고 처참하고 잔인한 겁니다.
그래서 하면 안 되는 건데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 나쁜 전쟁이니까 최대한 빨리 아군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되는데 이 시기에 미국의 정치인들은 그냥 자신의 이미지, 그 다음에 미국이란 나라의 도덕적인 이미지를 위해서 수많은 미국의 젊은이들의 죽음을 했고, 저는 그 시점에서 볼 때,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삐끗해진 거예요. 사실 교전이 벌어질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왜냐하면 여, 이, 이때 미 해군이 있었던 공해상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엄연하게 북베트남군의 도, 북베트남 해군의 도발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빌미로 삼았을 거면 준비하고 있었다가 전면적으로 공격을 했어야죠. 항공모함도 있었고 차 있었는데 뭐가 무섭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빌미로 남베트남의 평정작전에만 들어갔어요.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대부분 공감하는 바고요. 거기에 덧붙인다면 미국 입장에서 봐도 너무 갑작스럽게 전쟁에 뛰어들었지 않았느냐, 않았느냐.
예.
좀 더 그 나라의 특성, 그 민족의 어떤 특성, 역사 이런 것도 좀 보면서 장기적으로 어, 이 전장 환경을 생각하고 들어갔으면 에, 이렇게 수렁에 빠지지 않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또 들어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재밌는 게 어떻게 보면 이게 역사는 돌고 돈다는 게 박찬준 의원님 말씀하신 게 딱 맞고요. 그러다 보니까 구십일 년에 걸프전 할 때 딱 그 당시에 부시 아버지 부시는 딱 그 교훈을 받아들여가지고 지상전 백 시간 한 끝난 때쯤 해가지고 더 밀어붙일까 이쯤에서 끝낼까를 하다가 이쯤에서 끝내자.
음, <laughs>
왜냐면 베트남전 때 그런 거를 무시하고 진행했다가 한 교훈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딱 이쯤에서 끝내는 게 맞겠다고 끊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러고 대략 십 년 후에 아들이 했을 땐 아들은 그 교훈 까맣게 잊어버렸죠.
아들 부시. 음, 음.
음, 그래요.
참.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는데다가 이게 얘기했듯이 이제 시작할 때 약간 거짓말처럼 두 번째 도발 문제가 항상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 그 실제로 공격이 있었던지 몰라요. 뭐가 돼 있었냐면 그 구축함의 음탐사가 어뢰가 이제 접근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보고한 게 이제 이 차 공격의 사실 거의 전부예요.
예.
근데 나중에 보면 이게 프로펠러 소리를 잘못 들은 거죠. 근데 그럴 수는 있어요. 잘못 들을 수 있죠. 근데 이거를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전면적인 공격을, 아군의 구축함이 공격을 받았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제 확전의 길을 딱 걸어버리게 돼버린 거죠. 이게 이제 강대국의 전형적인 논리고, 이제 뭐 국제사 정세에서 강대국이 뭐 힘이 세니까 뭐 봐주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 뭐냐, 호랑이도 토끼 한 마리 잡을 때 뛰어가서 막 최선을 다하잖아요. 왜냐면 노, 토끼는 살기 위해서 막 뛰어다니니까 그런 문제들이었는데, 결국은 이제 미국이 베트남을 어떻게 봤는지, 그리고 베트남의 전쟁에서 어떻게 뛰어들지에 대한 전형적인 모습들이 이 통킹만 사건에 두 차례 이제 교전에서 좀 들어 있었다라고 좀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거짓말이 아닌 거짓말이 돼버린 거죠. 이게 처음에 그냥 어 그냥 잘못 들었어요 라고 해버리면 거기서 뭐라고 할 사람은 없었어요. 이미 일 차에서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걸 굳이 또 어뢰 공격을 당했어요라고 얘기를 해버리는 바람에 이제 그 소위 얘기하는 업계 용어로 이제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되면서 <laughs> 이제 그 수렁에 진짜 예, 빠져들게 돼버리는 거죠.
야.
이, 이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 베트남 어떻게 될지 이 시기에 결론 잘 못 내렸던 것 같아요.
공작을 조금 했죠.
왜냐하면 천구백 이제 케네디 대통령 때 특수부대를 파견하면서 안정화 작전을 했지만 사실 뭐 베트남 내부, 남베트남 내부의 정치적인 요건이나 이런저런 문제로 당연히 실패로 돌아갔고요. 이때 케네디 대통령이 저는 개인적으로 케네디 대통령이 계속 있었다면 철군을 하지 않았을까? 내지는 그냥 그 상태를 유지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변수 때문에 이제 미국이 이제 들어갔는데 이게 거듭 얘기하지만 어떻게 베트남을 처리할지, 그러니까 아버지 부시가 했던 것처럼 딱 여기까지라는 정도가 있었다면 모르겠지만 그거 없이 그냥 그냥 어, 잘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식으로 간, 가는 게 그게 좀 믿기지가 않는 게 펜타곤이나 미 국무부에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을까.
맞아요. 예.
그치? 우리 같은 사람들 다 모아 수백 명을 모아도 네.
요새 선거 보면 똑똑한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
<laughs> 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왜 이런 결론을 내렸을까라는 게 이제 관련 책들이나 여기에 나오는데 이게 확증 편향이라든지 소위 얘기하는 결론을 미리 정해놓고, 그러니까 얘기했던 말씀하신 대로
<laughs> 음, 맞아.
음.
어, 우리가 저기 자유세계를 지켜야 될 기둥이다. 방파제니까 베트남이 넘어가는 건 막을 수가 없어. 여기까지가 이제 그 담론이고 여기에서 들어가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뭐 남베트남 자체의 군대를 양성시켜서 막아야 되느냐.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해야 되는데 그냥 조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아차해 보니까 여기까지 이제 수렁이 차버린 거죠.
그 국제 정치적으로의 어떤 전략은 있었을지언정 밀리터리 측면에서의 전략도 없었고, 그러니 따라, 따라서 전술도 당연히 없었다.
네.
이런 게 되는 게 아까 뭐 그 미국이 그 당시 최강이었, 물론 최강이죠. 최강이긴 한데 굉장히 급해가지고 뭐 전황이 급해서 뭐 우리나라의 그 에프 파이브도 이제 뭐 빼가고 이런 정도까지 전황이 이제 급박해지는 거, 또 준비를 그렇게 안 했다는 반증이 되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이렇게 강대국이라 하더라도 모든 것이 이제 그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들어갔을 때하고 안 가지고 들어갔을 때의 어떤 결과는 다른 것 같아요.
차이가 이게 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열 번째 남자에 주목을 하거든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 이제 월드워 제트에도 잠깐 언급이 됐는데 어 칠십사 년이었나요? 그 욤키푸르 전쟁 때 이스라엘 정말 망할 뻔했잖아요. 그때 망했던 이유가 야, 애들이 또 쳐들어오겠어? 라고 해버리는 바람에 그 시리아군이 위장포를 걷는 순간에는 알아차렸어요. 예, 그러니까 <laughs> 시리아 이제 이, 그 다음에는 열 번째 남자를 두고 이 남자가 하는 일은 뭐냐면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아홉 명이 찬성하면 아홉 명이 예, 그래서 아홉 명이 야 외계인 없어 그러면 열 번째 남자 무조건 외계인이 있어 라고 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고, 이게 좀 비, 민간 기업에서 하면 비효율적이고요.
검토를 다시 한번 하게.
유튜브에서 이러면 재미없어요. 조회수 안 나오지만 <laughs> 어, 국가는 국가는 사실 굉장히 비효율적인 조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공무원들이나 다른 조직들이 뭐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국가에서 하는 대부분의 사업들이 뭐 돈을 버는 건 아니잖아요. 뭐 도로를 깔거나 철도를 놓는 게.
공익 사업만 하죠.
예, 그러니까 국가가 하는 일이 바로 이런 겁, 이런 거라고 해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철도를 놓고 뭐 공항을 짓는 게 아니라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요만큼의 순간을 찾아내는 게 국가가 이제 그 국가라는 조직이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걸 막는 방파제가 군대라고 생각을 하는데 통킹만 사건을 보면 미국이 그 역할을 실패하면 얼마나 실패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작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통킹만 사건에 대해서 단순히 해프닝이라든지 그냥 미국이 들어간 일련의 과정이라고 볼 생각이 아니라 아주 중요하고, 예, 그러니까 국가가 무기를 잘못 쓰고 전쟁을 잘못 시작하는 길이 이렇게 시작된다라는 걸 봐야 되는 이제 그 시, 이제 그 시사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그 이걸 보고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도화선 아시잖아요.
도화선. 예.
예를 들어서 그 미션 임파서블 시작할 때 그
우린 음,
예,
나오는
맞아 맞아.
예.
그것처럼 어떠한 전쟁이든 그 작은 도화선 하나가 엄청나게 크게 이제
네.
나비 효과로 그냥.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대한민국 있지 않습니까? 인계철선
그렇죠.
아,
주한미군.
<laughs>
자,
영화도 있죠. 취화선. 아, 그건 아닌가?
취화선.
도화선은 그리고 사실 홍콩 영화 중에 되게 기념비적인 무협 영화, 네,
예, 저 에로비적인 영화.
예.
하고 그 이게 그 말씀하셔서 이제 좀 생각이 이제 났던 건데 도화선이 타들어가면 다들 살이 떨리잖아요. 그 도화선을 뽑아내는 뽑아내거나 이걸 제대로 폭파시키려면 그게 또 국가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좀 더.
얼마나 떨어요. 가족으로 가면 보세요.
<laughs>
뭐 엄청 떨잖아.
아, <laughs>
어, 나한테 나한테 안 하게
그리고 이게
가족오락관.
하려고.
이, 이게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사이의 전쟁에 보면 저 아르메니아 군인들 되게 불쌍해요. 그 그냥 밥 먹고 있다가 배식 받고 있다가 날아가잖아요. 군인은 그렇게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되지만 전쟁터에서 총을 들고 싸우다 죽어야죠. 그런데 배식하고 있다가 죽고 최근에 본 사진은 이런 공습을 하도 받으니까 이게 땅굴처럼 참호를 만들어놨는데 아, 이 무인기도 발전을 한 게 한 방 터트려서 사람들이 막 괜찮아 막 이러고 왔어. 또 모여들면 여기 한 방 기다리고 또 한 방 또 터뜨려요.
아, 아제르바이잔이 그 공개를 했죠.
그렇죠. 네, 이 사,
예.
이스라엘제 하록
네, 그런 걸 보게 되면 전쟁이라는 거는 굉장히 잔혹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 이 속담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피투.
그 전쟁의 첫 총성이 울리는 순간 모든 계획은 어그러진다. 그거보다 더 좋아하는 건 타이슨이 한 얘기죠. 누구나 나한테 한 대 처맞기 전까지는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그렇죠.
근데
어.
네.
반면에 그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거의 현실적인 부분은 만약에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얘기를 하셔서 말씀드립니다만 아메, 아르메니아가 아르, 아, 아제르바이잔을 대비할 정도로 현대전을 이해하고 준비했다면 과연 어, 과연, 과연 이렇게까지 밀렸을까?
군사력이 있었다면.
내지는 아예 전쟁 자체가 없지 않았을까?
그렇죠. 음.
서로 이제 대치하면서 없죠, 없기는.
아르메니아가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냥
네.
그러니까 준비를 못할 수밖에 없죠.
음. 이게 만만하게 보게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이 약간 빗나가지만 이 전쟁의 명분은 아제르바이잔한테 있어요. 왜냐하면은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은 유엔에서 지정한 이제 아제르바이잔의 미수복지고요.
우리 땅이다.
예, 또 돌려주라는 결의안도 이미 통과된 상태이기 때문에 전쟁 자체는 뭐 전쟁 자체에 선하고 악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쁜 놈이라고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사람은 상대방은 자기네 선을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나의 준 나의 선을 지켜야 될 준비들이 있는 거고요. 그런 얘기들을 하기 전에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지가 더 중요한 거죠. 네.
근데 입장 차이가 있지 않을까요? 유엔에서 넘기라고 해서 <laughs> 어?
네.
아르메니아는 당연히 아니죠.
아유, 오케이, 알겠어요.
아제르바이잔은 준비를 철저히 했어요.
넘길게요.
그동안.
예.
한번 당하고 난 다음에 정말
그렇죠.
이러진 않으니까.
완벽하게 준비를 했더라고.
그리고 좀 애매했던 게 아르메니아가 계속 그 이천십팔 년 이전처럼 이제 러시아랑 결탁했다면 힘들었겠죠. 근데 이천십팔 년 이후에 친서방적인 노선을 기울이면서 뭐 푸틴이 딱 선을 그었잖아요. 아, 아르메니아 본토는 모르겠지만 아르차흐는 우리의 관할이 아니다. 이 순간부터 사실 전쟁의 운명 결정된 건 다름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 국제 외교를 정말 기가 막히게 한 부분도 있고요. 어, 대비를 분명히 한 것 같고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남베 이제 베트남 전쟁 자체 같은 경우도 냉전 논리로 얘기를 합니다만 사실 그 안에서도 복잡한 정치적인 게임들이 그레이트
그렇겠죠.
음.
게임들이 벌어졌고요. 이게 우리가 마주치게 될 제이 차 한국 전쟁에서도 이런 그레이트 게임이 벌어지지 말란 보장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그 통킹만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교훈 중에 제가 보기에는 음, 뭐 역시 결론은 하나입니다. 국방 정론이고요. 국방을 튼튼히 해야지만이 이러한 그 상황을 막을 수 있고, 우리가 주변국들이 이제 좀 강하잖아요.
그렇죠.
그 국방이.
가, 강하고 미친놈들이죠.
예, 아까 뭐 토끼와 호랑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토끼 입장이 됐을 때도 아주 날카로운 발톱과 예?
그렇죠.
옹골찬 이빨 정도를 갖고 있어가지고 그래 덤벼 니들도 당해 뭐 이런 정도의 국방력을 길러야 되지 않을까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그죠? 정 안 되면 너 죽,
경항모는 그러나 아니죠.
<laughs>
정 안 되면 너 죽고 나 죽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토끼가 잡아먹히더라도 호랑이 발 하나를 다치게 하면 호랑이도 이제 발, 발톱 이제 다친 맹수는 사실 다른 맹수의 먹잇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얼마 못 가서 사냥을 못하기 때문에 굶어 죽죠.
그럼요. 네.
그죠?
예.
혀라도 뽑아버리는.
네.
예.
네, 제가 좋아하는 동물 호랑이를 비교해서 참 그렇습니다만은 암튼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은 그 통킹만 사건을 주제로도 어, 우리의 국방 정론까지 결론을 내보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도 어, 요런 그 역사적인 또 반전을 가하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크고 작은 사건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